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올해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행하실 새 일을 기대하며 힘차게 나아가기 원합니다. 그래서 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배우고 확신한 것에 따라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는 교회입니다. 힘든 시기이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실 새 일에 동참하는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이천이십이 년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새 일에 대하여 담임 목사님의 설명을 듣겠습니다.
아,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회복은 어, 우리가 예전에 원래 있었던 상태로 이렇게 되돌아가는 것, 또 아, 잃어버렸던 것을 되찾는 것, 이것을 우리는 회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회복과 관련해서 말씀하시는 또 올해의 이제 주제이기도 합니다. 이사야 사십삼 장 보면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아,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. 회복이 예전으로 되돌아가는 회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 일 행함이 회복이라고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성도들도 어, 우리 모두가 좀 회복되어서 예전의 회복으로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새일 행함의 수행자들로 세워주셨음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그 새 일을 잘 수행할 수 있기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비전으로 세웠습니다. 특별히 우리들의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는 수행자들로서 우리 교회가 이십이 년도 잘 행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이제 올해 저희 대청교회가 새롭게 행할 비전 다섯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첫째, 네팔 사역 분립입니다. 네팔 사역 분립은 이천이십 년 칠월에 중국 유학생부가 부산대학교의 대청 글로벌 미션센터로 분립한 것과 같이 분립하여 주님께서 명령하신 선교의 사명을 더 잘 감당하기 위함입니다. 나그네로 이 땅에 온 네팔 사람들, 외국인 근로자, 유학생, 이주 여성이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하도록 도울 것이고 그들을 말씀으로 양육하여 제자화 시킬 것입니다. 이를 통해 이주민으로 온 그들이 네팔 땅에 돌아가 교회와 나라를 세우는 일꾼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.
둘째, 샌더 스쿨입니다. 샌더 스쿨의 샌더는 보내는 선교사라는 뜻입니다. 즉, 보내는 선교사인 성도들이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을 지속적으로 섬기도록 하는 훈련입니다. 이 사역을 통해 성도들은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구체적인 역할을 찾고 선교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. 방법은 성도들의 신청을 받아 연 이 회 실시하며 강의를 듣고 조별 모임을 갖게 됩니다. 기간은 삼 개월간 총 육 회 격주로 진행됩니다. 셋째, 부산 선교 탐방 프로그램입니다. 부산 선교 탐방 프로그램은 부산 기독교 선교지들을 탐방하며 이 땅에 온 선교사님들의 마음을 느끼고 체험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체험 방법은 대청 글로벌 미션센터의 유근영 선교사님을 통해 부산 선교 역사에 대한 강의를 들은 후 선교사님들의 발자취를 따라 부산 기독교 선교지를 탐방합니다. 이를 통해 다음 세대와 청장년들이 선교하는 한 사람으로 세워질 것입니다. 네 번째, 교육 시스템 구축입니다. 교육위원회에서는 학생들을 신앙의 거장들로 세우기 위해 교육 시스템을 새롭게 만듭니다. 이 사역으로 우리 대청교회 주일학교 학생들이 네 가지 영역에서 역량을 개발하여 신앙의 거장으로 자랄 것입니다. 네 가지 영역은 각각 성경의 지식, 경건의 훈련, 성품, 공동체성입니다. 그러기 위해 티에프팀 내에 다섯 개의 팀을 만들어 대청교회 내에 특색 있는 교육 시스템을 만들 것입니다. 다섯 개 팀은 자료 수집팀, 교육기획팀, 회의기록팀, 기획평가팀, 리서치팀입니다. 다섯째, 대청마루 카페입니다. 왜 힘들고 어려운 팬데믹 시대인 지금인가? 라고 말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 필요합니다. 코로나로 인해 교제가 단절되고 있는 지금 대청마루는 위로와 격려, 서로에게 소망을 주는 장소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. 이 사역은 중고등부 학생과 청년들이 신앙의 교제와 나눔을 통해 신앙의 거장으로 자랄 수 있는 가교 역할을 할 것입니다. 특히 새가족들이 대청마루를 통해 교회에 적응하고 양육되어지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. 올해 새롭게 행할 다섯 가지 비전에 모든 성도들이 동참합시다. 마지막으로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에는 하나님이 행하실 새 일을 바라보며 더욱 힘차게 나아갑시다. 성도님들
사랑합니다. 성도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